모든 것을 삼켜버릴 듯한 뜨거운 불길에 휩싸인 숲속. 하늘을 떠받치는 기둥 같던 우직한 나무들조차 폭풍 같은 화마 앞에 힘없이 쓰러지는 이곳에서 한 어미여우가 필사적으로 길을 찾고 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재앙의 원인은 단순했습니다. 인간들이 이곳에 새로운 공장을 짓기 위해 나무들을 싸그리 불태우고 있었죠. 여우는 몸을 피할 곳을 찾아 끊임없이 몸부림칩니다. 하지만 그녀의 앞길에 나타난 것은 깎아내린 절벽뿐. 뒤이어 뿔에 불이 붙어 날뛰는 사슴을 피하려 애써보지만 결국 절벽에서 떨어지게 되죠. 다행히 쌓여있는 쓰레기 봉지 위로 떨어졌지만 추락으로 인한 고통으로 몸은 만신창이인 상태. 악몽 같던 불길과 대비되는 굵은 장대비가 여우의 열기를 어루만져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녀를 향한 위험은 끝나지 않았고 아직 따스한 보금자리를 찾지 못했기에 힘든 몸을 이끌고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숲을 살피던 여우는 드디어 몸을 뉘일 만한 동굴을 발견합니다. 광활한 숲에서 여우에게 허락된 아주 조그만 공간. 어미 여우가 쉼없이 달려 지친 몸을 뉘인 순간 갑작스러운 산통이 찾아왔고 그녀는 이 작은 동굴에서 네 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누렁이, 까망이, 하양이, 점박이. 이 작고 귀여운 아이들의 울음소리는 탈진하여 의식을 잃어가던 어미여우의 기운도 차리게 만들었죠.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모두가 회복을 위해 깊은 잠에 빠진 사이 홀로 깨어난 점박이를 유혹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점박이는 한 인간에게 잡혀갑니다. 아이의 비명에 잠에서 깬 어미는 점박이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됐고 곧장 아이의 냄새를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떨어진 단서를 통해 총을 든 사냥꾼이 점박이를 데려갔다는 것을 알게 되죠. 냄새는 아주 선명했지만 혼자 무작정 쫓아갈 순 없었습니다. 남은 세 마리의 아이 또한 어미의 보살핌이 필요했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차가운 눈길을 뛰어다니며 먹이를 구해 정성으로 아이들을 보살폈기에 어느덧 아이들은 제 발로 뛰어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미 여우는 아이들을 데리고 본격적으로 사냥꾼의 흔적을 쫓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여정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여우를 위협하는 포식자들이 많았기 때문이었죠. 길을 막는 사나운 오소리와 틈틈이 아이들을 노리는 부엉이, 그리고 굶주린 인간들은 어미여우가 잠시도 한눈 팔지 못하도록 방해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사냥꾼은 약을 구하러 다니는 듯 보였고 그의 흔적은 한 공장으로 이어졌죠. 그곳에 어지러이 널려있는 자재들과 쓰레기들로 인해 온 숲에 악취가 진동했고 오염된 폐수와 오물로 인해 먹이를 구하기 힘들었지만 점박이를 되찾아야 한다는 마음에 어미여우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필사적으로 사냥꾼을 쫓는 사이 어느덧 따스한 봄이 찾아왔고 하얀 눈이 녹은 자리엔 꽃이 피어올랐죠. 그녀는 계속해서 사냥꾼을 뒤따랐고 그의 근처에 보금자리를 만들어 틈틈이 기회를 노렸습니다. 하지만 사냥꾼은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밤마다 보초를 서며 틈을 주지 않았죠. 설상가상으로 다른 위험거리 또한 등장했습니다. 바로 동물의 가죽을 벗겨 판매하는 모피상인이었죠. 그는 재빠른 여우를 계속해서 놓치지만 여우의 보금자리 주위를 맴돌며 덫을 놓는 등 여우를 지독하게 쫓습니다. 여우 모피는 좋은 돈벌이였기 때문이었죠. 처음엔 무성했던 여우의 보금자리 주변은 갈수록 황량해져 갔고 점점 먹을거리도 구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런 와중에도 어미 여우에게 호의적인 사람들은 있었습니다. 사냥꾼이 그토록 아끼던 그의 딸은 아버지와는 달리 동물에게 무척 자상했고 조그만 손으로 먹을 것을 건네주며 여우를 쓰다듬기도 합니다. 또한 숲이 파괴되고 오염되어 먹을 것이 없는 세상에서 노래를 부르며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소년도 있었죠. 그럼에도 암울한 상황은 계속되었습니다. 공장은 계속해서 생겨났고 무분별한 벌목으로 나무와 수풀이 제거되어 여우는 점점 몸을 숨기기 어려워졌죠. 자신도 살아가기 버거웠지만 어미 여우는 곤경에 처한 오소리 가족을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비록 서로 적대시하던 관계였어도 아마도 모성애라는 본능에 이끌렸던 것이겠죠. 시간이 흘러 이젠 나무들이 거의 다 잘려나가 밑동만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모든 길은 덫으로 가득했고 갈수록 쏟아지는 쓰레기들은 보금자리를 위협해왔죠. 이런 와중에도 세상 물정 모르는 순진한 아이들은 걱정이 없어 보입니다.
여우 가족은 다시 소녀를 만났지만 그녀는 어딘가 아프고 여윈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먹을 것을 챙겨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사냥꾼의 딸이었죠. 여우는 흔적을 통해 소녀가 아프다는 것을 알게 되고 사냥꾼이 아픈 딸을 위해 점박이를 데려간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의 병은 나아지지 않았고 사냥꾼은 더 이상 딸을 위한 약을 구할 수 없게 되죠. 그렇게 이어지는 마지막 흔적을 통해 사냥꾼을 찾았지만 그토록 따뜻했던 소녀가 차가운 바닥 위에서 미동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딸이 떠남으로써 모든 것을 잃게 된 사냥꾼은 여우에게 점박이를 돌려주고 어미 여우는 그토록 증오했던 사냥꾼을 위로합니다. 험난했던 여정이 끝나고 드디어 모든 가족이 모여 따스한 보금자리에서 달콤한 잠을 청하던 순간 쏟아지는 폭우에 의해 보금자리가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 놀란 마음에 서둘러 밖으로 나가보지만 이미 세상은 물에 잠겨 있었죠. 어미여우가 길을 찾던 사이 아이들이 있던 보트가 떠내려가고 또다시 아이들을 잃을 수 없기에 필사적으로 발을 굴러보지만 결국 그녀는 바닷속으로 가라앉습니다. 얼만큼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온몸에 느껴지는 열기에 그녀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봅니다. 아이들의 흔적을 찾을 수 없어 좌절하던 찰나, 근처에서 들리는 반가운 울음소리. 그녀는 망가진 몸으로 진흙에서 헤엄치는 새끼들을 하나씩 건져냅니다.
그렇게 모든 아이들을 데리고 숲을 찾아가던 도중 어미여우는 가슴 아픈 현장을 마주하죠. 하지만 서둘러 아이들을 데리고 뜨거운 햇빛을 피해야 했기에 어미여우는 발걸음을 옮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길을 가던 중 지겹도록 자신을 쫓았던 모피 상인이 총을 겨눴지만 총이 고장난 건지 다행히 발사되지 않았습니다. 찌는 듯한 더위는 갈수록 모두를 지치게 했고 점점 뒤처지는 점박이를 물고 이동하는 어미여우. 얼마나 걸었을까요? 뜨겁던 해가 저물어가고 드디어 숲으로 들어가려 하던 그때 여우 가족의 뒤를 밟은 모피 상인을 발견합니다. 어미여우는 황급히 땅을 파 아이들을 먼저 들여보냈지만 결국 총에 맞고 말았죠. 돌봐야 될 아이들이 눈에 선하기에 힘을 내보지만 깊은 상처로 인해 다리에 서서히 감각이 사라졌고 미칠 듯한 고통을 아무리 견뎌보려 해도 몸은 말을 듣지 않습니다. 혹시나 엄마가 힘을 낼까 재롱을 떨어보는 점박이. 어머니는 흐뭇하게 웃으며 눈을 감습니다.
엔들링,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출시된 인디 어드벤처 게임으로 인류에 의해 망가져가는 숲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지구상 마지막 여우 가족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어미 여우가 되어 잡혀간 아이를 되찾고 아이들을 키우며 끝까지 생존해야 합니다. 인간이 황폐화시킨 세계를 경험해 볼 수 있고 자연 환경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여러 가지 연출들은 좋았지만 먹이를 구하고 잠을 자고 단서를 찾는 단조롭고 반복적인 플레이 방식과 복잡한 길찾기는 상당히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더하여 가격에 비해 플레이 타임이 무척 짧다는 느낌이 들었기에 구매하시기 전 할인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최근 무더위와 폭우, 산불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이 게임의 세계관처럼 병든 지구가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환경 문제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이런 메시지를 가진 게임이 자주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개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